안녕하세요. 오늘은 Escape the Hotel 이라는 게임을 즐겨볼 건데, 매니저가 미쳐가지고 우리 모두 호텔에 갇혔대요. TV 틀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오, 뭐야? 뉴비 얼굴? 뭐죠? 일단은 그냥 TV 틀어놓고 레이저는 가면 안 됩니다. 일단 버튼 눌러봐. 뭐가 바뀌었나? 아, 이것도 오케이. 오케이. 왼쪽으로 한번 가보면, 자, 오! 우리는 환풍기 때 레이저 조심. 오케이. 이거 호텔 쿠폰 같은 건가? 쿠폰? 뭐지? 점프! 그렇지. 점프! 뭐야, 뭐야. 높아. 아! 레펠? 아니? 1인칭으로 가겠습니다. 차라리. 근데 그 쿠폰은 또 먹는데 성공했네. 자, 체크포인트 찍었나? 아, 야. 일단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찍어줄게요. 아, 이거 몇 인치, 1인칭, 3인칭 이거 잘 써야겠네. 어, 점프! 오, 오. 어? 에? 여기서는 또 이제 3인칭. 오, 아! 사망. 스타부스트? 아, 여기 아니구나. 엉뚱한 데로 갈 뻔했네. 점프! 오! 점프! 점프! 오케이. 어디야? 일단은 이 쿠폰도 일단 먹어줄게요. 좋아. 여기인데, 아니 왜 이렇게 쿠폰을 많이 버리고 가는 거야? 이거 왠지 밟고 가는 거 같죠? 점프! 점프! 지금 이게 핸드폰으로 하고 있는 거여가지고 조금 어렵습니다. 컴퓨터나 그런 걸로 하면 좋을 텐데. 오, 여기 펜 있다, 펜. 우와! 아, 여기로 왔네. 아까 찍힌 것 같은데? 관리자가 많은 덫을 설치했습니다. 대충 조심하라는 거겠죠? 이렇게 갔을 때 점프. 여기는 그냥 점프하고 점프. 자, 여기서 여기로 가야 되나? 아닌데? 갔을 때 점프! 오! 점프. 쿠폰 안 빼먹은 거 없고 지금까지. 좋아, 좋아.
쿠폰 이런 거 혹시 모르니까 잘 먹어둘게요. 엘리베이터가 고장났다. 쿠폰을 먹어야 돼! 쿠폰 먹었지? 오케이. 엘리베이터가 지금 여기 고장났어요. 보이시죠? 오! 바뀌다. 먹어주고. 아래도 쿠폰 없는지 확인. 밑에는 쿠폰 없네요. 근데 이게 쿠폰이 맞나? 증기가 뜨겁대요. 오! 아! 지금 이때야! 쿠폰 빨리 먹어주고 이것도 먹어준 다음에 아! 아! 체크포인트 안 찍혔네? 아, 나 바보다. 나 왜 바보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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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빨리! 빨리! 오. 조심해야 됩니다. 오케이, 노란색으로 바뀌었죠? 아, 편하다. 여기서도 잠시 편하다 해주고. 아니, 왜 이렇게 어중간한 데 있는 거야? 쿠폰 잘 먹어줄게요. 여기도 있고. 혹시 모르니까 쿠폰 많이 모아놔야겠죠? 지금은 한 35개 있습니다. 오, 이거 눌러야 된다, 이거. 100%. 오, 물 빠진다. 슈! 좋았어. 와! 오, 뭐야, 나 어디로 내려온 거야? 보일러실에 도달했대요? 천천히 갑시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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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Subscribe to Pep, Pops? 유튜버인 것 같아요. 쿠폰 먹었구나! 제트팩? 아니? 로벅스는 나 필요 없어. 천천히. 오, 이거 흔들려. 근데 왜 공중에 떠있는데 흔들리지? 쿠폰 잘 먹었고. 오, 이거 쿠폰인 줄 아네. 점프! 오! 또 있다.
이거 어려운데? 중간에 흔들리는 발판 있어요! 어? 쿠폰 먹었어? 먹었네, 먹었네. 쿠폰 잘 먹었네. <laughs> 뭐야. 아, 여기로 가야 되는구나. 쿠폰 먹어줘. 안 먹었네? 일단 다시 떨어져봐. 리셋한 거 있으면 좋을 텐데. 일부러 떨어진 거니까 이거 그냥 합시다. 넘어갑시다. 자, 이건데, 오, 점프, 오, 오케이, 먹었어. 저 하나도 뺨, 아! 아! 그냥 떨어지자 또. 제가 이거 쿠폰에 많이 진심이죠? 네, 그렇습니다. 제가 원래 쿠폰에 진심이거든요! 실제로 쿠폰, 실제로는 아니지만 이 쿠폰에 대한 진심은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아까 여기서 일부러 몇 번이나 떨어졌는지 모르겠어요. 세네 번은 떨어진 것 같던데. 두 번, 세 번밖에 안 됐나? 이거 어디서 봤는데? 여긴 뜨겁다. 여기 용암? 어디까지 들어간 거야? 고작 호텔 탈출한다고 여기까지 온다고? 이거는 솔직히 좀 억지 아닌가? 아, 죄송합니다. 실제로 이랬으면, 아! 실제로 이런 거 있었으면 그냥 호텔에서 사는 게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저는. 저도 호텔 가보긴 가봤는데 한두 번인가 밖에 안 가봤을걸요? 아닌가? 두 번 넘었나? 아니, 그냥 그런 건 생각하지 맙시다. 오, 사다리. 쭉쭉쭉쭉. 뭐야? 아, 위로 올라왔네. 여기서 또 잘 내리고. 쿠폰 있죠? 아! 아, 이거 파란색 글자가 데미지 받는 게